어?
졸려? 졸려요?
네.
어제 늦게 잤어요?
아니요?
일찍 잤어요?
네.
네, 우리 어제 8시 반에 잤어요.
잘했어요?
어, 근데 형아 전화벨 소리가 들렸어.
어제, 응,
한밤중에.
그랬어?
어,
무슨 소리? Element City 애들 송골게라 파솔라 델리가
어, 그거.
어제, 노엘아, 어제 제일 감사하는 일은 뭐였어?
고조의 약한 지루 멜리. 아, 형아 전원 꺼지면.
뭐?
형아 전원 꺼져서. 전원 꺼지면 엄마한테 메시지 보내거든.
응?
Element City
나? 어제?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일.
그 전화 소리가
그거 하나님한테 감사해? 어제 은천교회 갔었잖아. 은천교회 가서 반가운 사람 누가 제일 반가웠어?
애들 송
아무도 안 반가웠어?
약한 지루
그러면 노엘이를 제일 반가워한 사람은 누구였어?
없어.
전도사님이 노엘이 엄청 반가워하지 않았어?
아니, 가요.
케빈 그다가
다?
어,
다 노엘아! 이랬어. 은결아! 이렇게.
응.
그래서 너 이거 어떻게 했어?
나 그냥 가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어?
아, 졸려.
노아는 어제 감사한 일 뭐였어?
어제 대회 나가서 세 경기를 선발로 뛴 거야.
응, 응. 음, 맞아. 아빠는 어제 노엘이가 은천교회 갔는데 목사님이 노엘이 수술하는 거를 잘 할 수 있게 기도해 주신 걸 감사하고 또 노아가 어제 안 다치고 경기를 즐겁게 한 거를 긴장 많이 안 하고 즐겁게 한 거를 감사해.
난 오늘, 아빠, 나 근데 어제 오늘 꿈에서,
나 플레이어서.
응,
음, 아, 넘어져서 피난 꿈을 꿨는데, 실제로 아팠어.
응. 그랬어?
어, 꿈에서 아팠어.
너무 실감나는 꿈을 꿨네.
어디 아팠죠?
무릎?
난,
무릎 안쪽?
음,
아팠겠다. 기도선 집,
제,
집, 중.
중, 기도선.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말씀대로 살고 감사한 일이 더 많게 해주세요. 오늘부터는 주님 새로운 규칙을 지켜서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규칙대로 주님 잘 지킬 수 있게 해주시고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빠, 노엘이도 그 규칙이야?
응? 노엘이 그 규칙인데 노엘이가
숙제를 다 하고 방 깨끗하고.
어 근데 노엘이 거를 나눠서 하거나 그러면 안 돼. 같이 같이 하면 같이 쓰는 거야.
그러니까
알았지?
한 번에 7시간, 7시간 합쳐서 쓰는 거 돼?
그러면은 14시간이 아니야. 노엘이도 하면 노엘이도 쓰는 거고 구경해도 쓰는 거야. 그러니까 하고 있을 때는 그 방에 들어가 있으면 안 돼. 알았지?
응.
혼자 할 때는. 알았지? 응. 자, 오늘 그럼 그걸로 놀리거나 그러면은 못하게 돼.
그럼 오늘 아예 안 하는 거 돼?
알았지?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 시편 145편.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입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 것입니다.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찬송할 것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며 높이 찬양을 받으실 만할 분입니다. 아무도 주의 위대하심을 헤아릴 수 없습니다. 대대로 주가 하신 일들을 매우 칭찬할 것입니다. 그들은 주의 위대하신 일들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들은 주의 위엄 있고 영광스러운 찬란함에 대해 말할 것입니다. 나는 주의 놀라운 일들을 깊이 생각할 것입니다. 그들은 주의 놀랍고 신기한 일들에 대해 말할 것입니다. 나는 주의 크신 일들을 선포할 것입니다. 그들은 주의 풍성한 은혜를 기념하여 축하할 것입니다. 기쁨으로 주의 의로우심에 대해 노래할 것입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고 노하기를 천천히 하시며 사랑이 풍성하십니다. 이거 같이 읽자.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고
자비하시고 노하기를 천천히 하시며
노하기를 천천히 하시며 사랑이 풍성하십니다.
사랑이 풍성하십니다. 여호와는 모든 사람들에게 좋으신 분입니다.
모든 사람, 여호와는 모든 사람에게 좋으십니다.
주는 그가 만드신 모든 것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주는 그가 만드는 모든 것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이제 아빠가 읽을게. 여호와여, 주가 만드신 모든 것들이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주의 성도들이 주를 찬송할 것입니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주의 능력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주가 하신 위대한 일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주의 나라의 찬란한 영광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입니다. 주의 다스림은 대대로 계속됩니다. 여호와는 주가 하신 모든 약속들에 대해 믿음성 있고 진실하시며 주가 만드신 모든 것들에 대해 사랑을 베푸십니다. 여호와는 넘어지는 모든 자들을 붙잡으시며 낮아진 모든 자들을 들어올리십니다. 모든 자들이 주를 바라봅니다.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음식을 주십니다. 주는 주의 손을 열어 살아있는 모든 것들의 소원을 채워주십니다. 여호와는 모든 일들에 있어 의로우시며 그분이 만드신 모든 것들에 대해 사랑을 베푸십니다.
여호와는 주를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가까이 계시며 진실로 주를 부르는 자들에게 가까이 계십니다. 그분은 자기를 두려워하는 자들이 바라는 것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들이 부르짖는 것들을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사랑하는 모든 자들을 지켜주십니다. 모든 악한 자들을 주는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내가 큰 목소리로 여호와를 찬양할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이 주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할 것입니다. 영원히 그분을 찬양할 것입니다. 도시온 도홍결 나오세요.
네. 네.
오늘 읽은 말씀에 제일 기억나는 건 뭐야, 노엘아?
나는
나 먼저 할게. 나 노래 먼저 해.
노엘이 먼저.
구원하신다는 게 좀 많이 나와.
맞아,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
구원해.
우리가?
아니, 사랑하는 거지.
<laughs> 우리가 하나님을 구원해.
하나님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신 거를 감사하고 찬양하며.
아빠, 구원에 대해서 알게 됐어.
그랬어?
아빠,
노엘이, 노아는?
구원을 추구.
나는 하느님이 항상 우리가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신 걸 감사해야 한다는 내용.
맞아. 감사해야 돼. 감사. 더 없는 거를 속상해하고 남들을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감사해야 돼. 맞지? 노엘이 먼저 기도, 노엘이 노아 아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맨날 우리는 구원한다니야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우리한테 저희가 하나님을 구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구원인 걸 감사드립니다. 그러니 우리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저희에게 주시는 것을 저희 감사하고 오늘도 그렇게 살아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지으신 모든 것들이 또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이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또 도와주시기를 바라고 또 구원해 주심을 저희가 항상 잊지 않고 감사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